칠월 일일 수요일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최근에 가장 많이 반복해서 사용한 말은 무엇입니까? 시편 백삼십육 편은 매 절마다 후렴구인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라고 하는 문구가 들어있는 독특한 시입니다. 상반절은 제사장이 혹은 성가대가 선창하고 하반절 후렴구는 예배에 모인 회중이 화답하며 교대로 부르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인도자가 창조와 구속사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역들을 노래하면 회중은 후렴으로 계속해서 화답하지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신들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주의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이 시는 감사하라는 명령으로 시작하는 명령형 찬양시입니다. 누구에게 찬양을 명령하는지 그 대상은 언급되지 않았지만 쌍둥이 시편이라고 불려지는 백삼십오 편을 참고하면 여호와의 종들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인자하시기 때문이고 선하시기 때문이지요. 인자하시다라고에 해당하는 헤세드는 언약 백성에 대해 가지신 절대적인 사랑의 속성을 의미합니다. 또 선하시며에 해당하는 토부는 언약 백성에 대해 가장 좋은 것으로 대하시는 의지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헤세드와 토부는 사 절부터 이십육 절에 나온 이스라엘에 대한 역사를 통해 증명하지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헤세드와 토부가 앞으로도 영원히 계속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현재의 암담한 상황에서 과거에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을 생각하면서 미래에도 변함없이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근거는 하나님은 모든 신들 위에 뛰어나신 분으로서 언약 백성에 대해 영원히 사랑하고 선으로 대하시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신들의 하나님 주의 주라고 하는 표현은 신들 중에 신, 주들 중에 주라는 뜻으로 최상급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시인은 다른 모든 이방신 위에 뛰어난 최고의 신인 동시에 세계를 창조하시고 다스리는 최고의 주가 되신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신들 위에 뛰어나시고 주들 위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의 일하심에서 나타난 그분의 능력과 의로움과 사랑은 사람들이 만든 다른 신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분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성도가 응답할 수 있는 길, 응답할 수 있는 반응은 감사와 찬양뿐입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의 입에서, 우리의 삶에서 찬양이, 찬양이 저절로 나오지요. 오늘도 감사의 찬양이 저절로 나오는 그런 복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하는 이유를 구체적으로 서술하고 있는데요. 먼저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홀로 위대한 일들을 하시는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물 위에 이 땅을 펼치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큰 빛들을 지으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해를 지어 낮을 다스리게 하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달과 별을 지어 밤을 다스리게 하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하나님께서 홀로 능력과 지혜로 세상을 창조하신 역사를 서술하고 있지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누구의 도움도 없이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그것들이 철저히 일정한 법칙과 질서를 따라 유지되게 하셨습니다. 광대한 것부터 지극히 작은 것에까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나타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즉 시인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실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왕이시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주이자 동시에 세상을 다스리는 통치자이십니다. 모든 자연 은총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지요. 선하고 인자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구속사의 내용들, 즉 출이집트의 이야기를 선별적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함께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 읽어보겠습니다. 이집트에서 처음 난 것을 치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그들 가운데에서 이스라엘을 데리고 나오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강한 손과 쭉 뻗친 팔로 그렇게 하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홍해를 쫙 갈라지게 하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그 가운데로 이스라엘을 지나가게 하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바로와 그 군대를 홍해 속에 빠뜨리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십 절은 먼저 장자 재앙을 언급하지요. 이것은 유월절 사건을 연상시킵니다. 이스라엘은 장자 재앙 때 유월절 은혜를 경험하며 이집트를 나섰지요. 이어서 십일 절은 출이집트 사건을, 십이 절의 강한 손과 쭉 뻗친 팔은 각종 재앙을 통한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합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은 홍해의 기적과 바로에 대한 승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홍해에 대한 승리는 그들을 막고 있던 홍해 자체에 대한 승리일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죽음의 세력인 바로에 대한 승리였습니다. 이집트에서 가나안을 향해 갔던 이스라엘의 여정은 마치 오늘날 우리 성도의 인생 여정을 생각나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어 그분이 약속하신 나라를 향해 가는 우리의 인생에서도 넘치는 홍해와 쫓아오는 바로의 군대 사이에선 이스라엘과 같은 상황을 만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의지할 분은 홍해를 가르시고 이집트의 군대를 수장시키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선하게 인자하신, 선하고 인자하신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그 어느 때보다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와 홍해를 건넌 뒤 여호와의 인도 아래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고 그 땅을 유산으로 주어지는 것에 대하여 서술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큰 왕들을 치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아모리 사람들의 왕 시혼을 죽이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바산 왕 옥을 죽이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그 땅을 유산으로 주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바로 주의 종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유산으로 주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백삼십 년 동안 이집트에서 사는 동안 인구가 무려 이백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심한 박해를 받았지요. 모세의 인도를 따라 마른 땅처럼 홍해를 건넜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방황하다가 요단 동편 족속을 물리치고 요단 서편 족속들도 물리치고 그 땅을 차지하게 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지혜나 능력이나 실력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이집트에서 해방시켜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통과하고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땅을 얻게 된 것은 순전히 하나님이 인도하신 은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도 나오지 않으려고 하고 홍해에서 원망하고 광야에서 수없이 대적하고 가나안 앞에서 불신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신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선택했기 때문이며 그들에게 가지신 목적 때문이었지요. 곧 그들에 대한 절대적인 사랑 때문입니다. 이제 이십삼 절 이하에서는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대적의 위협 가운데 비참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언제나 자신들을 기억하시고 대적자들로부터 건져내실 것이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비천한 처지에 있는 우리를 기억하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우리 적들에게서 우리를 해방시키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비천한 가운데에서 기억해 주시고 대적에게서 건지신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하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과의 언약 관계를 언제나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그 기억을 통해 항상 구원을 베푸시지요. 기억하시고 천지를 살피시는 하나님은 스스로 낮추셔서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켜 주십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학대받을 때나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할 때는 비참하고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잊지 않고 긍휼을 베풀어 해방시켜 주시고 귀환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의 기억과 구원은 언제 어디서나 일어나고 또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하늘의 하나님, 즉 일용할 양식을, 일용할 양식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모든 육체는 모든 생명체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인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사람, 사물, 동물, 식물 등 모든 피조물에게 양식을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육체에 적용되지요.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의 선한 왕이십니다. 하늘의 하나님은 최고의 신이라는 표현입니다. 하늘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굽어보시고 가난한 자, 비차, 비천한 자를 기억하시고 모든 육체에 먹을 것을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사랑과 구원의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성도의 공동체에서 각 개인의 삶에서 울려 퍼져야 합니다. 성도는 하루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여러분은 하루도 빠짐없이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상황 환경을 뛰어넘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고백되어질 때 우리의 삶은 더욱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 감사의 삶이 이웃에게도 등, 증거되기를, 이웃에게도 증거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온전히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돌이켜보면 감사가 아닌 것이 없고 오늘 하루를 봐도 얼마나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그 감사인지 이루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겸손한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 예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비록 어렵고 힘들고 고난과 고통 중에 있고 견디기 힘든 아픔 가운데 신음소리 내기조차 버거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그 감사가 기적으로 이어지는 것을 보는 놀라운 은혜 응답을 경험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어떤 상황 환경에서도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함께 기도하는 삼터와 일터와 열방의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